네, 안녕하십니까. 주말 오후, 네, 짜파게티 하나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파게티 큰 사발. 제가 유튜브를 그냥 매일같이 그냥 소소하게 먹방하는 거 꾸준히 올렸었는데, 맨 처음 아마 유튜브 시작할 때 짜파게티 요거 컵라면으로 먹방을, 예, 시작했던 걸로 제 기억에, 예, 그렇게 기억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마품, 마, 마트 납품 갔다가, 예, 이 짜파게티 큰 사발을 보고, 예, 그때가 좀 생각이 나서 한번 사봤습니다. 네.
위에 올려주시면.
네네네. 네. 자, 깜짝 놀랐습니다. 자, 짜파게티 큰 사발. 물 붓고, 예, 여기 거래처 작업해야 되는데, 익, 익을 때 동안, 예, 작업하고 와가지고 맛있게 제조해서, 사실 이게 좀 소소한 겁니다. <laughs> 약소한 건데, 한 젓가락인데, 그래도, 예, 주말에 오후에 또 일하려면은 안 먹으면 또 배고플 것 같아갖고 요거라도 먹으면서, 아, 뜨거워서 뚜껑이 안 따지네. 자, 뜨거운 물 붓겠습니다. 우와, 아주 뜨끈뜨끈합니다. 자, 요거 잠깐 놔두고 밀봉 시켜놓고, 예, 누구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 마음속에 어떤, 예, 기분 좋은, 어? 달콤한, 어, 언제, 어? 언제나 생각해도, 어, 기분 좋아지는 그런 게 짜파게티가 아닐까. 예, 어쨌든, 예, 맛있고 기분 좋아지는 짜파게티 먹고 주말 오후, 예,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돌아왔습니다. 짜파게티 물 버리고 왔는데, 와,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딱 됐습니다. 면이 살짝 불어갖고, 예, 면이 불어 올랐습니다. 양이 많아진 느낌. 예, 가뜩이나 짜파게티, 예, 소, 양이 소박한데 불어 올라갖고, 예, 든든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분말 스프 넣고, 넣고 비벼서, 아침에, 예, 파김치 한 점인가 두 점인가, 예, 남겨놨던 거, 예, 얼마 안 되긴 하지만 그만큼 더욱 맛있게 걸쳐가지고 같이 먹으면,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프 탈탈 넣고, 물을 일부러 조금 남겼습니다. 다른 짜장라면 같은 경우는 소스가, 소스가 이제 액상으로 돼 있거나 그러면 물을 좀 많이 버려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이 짜파게티는 이 스프로 돼 있어서 생각보다 물을 조금 남겨놔야 이렇게 떡진, 스프가 떡지지 않습니다. 물을 남겼는데도 떡이 지네. 아, 간만에 짜파게티. 예. 요즘 뭐 짜장라면 맛있는 것들 많은데, 예, 돌고 돌아서 결국에 이 짜파게티는 뭔가 원조라고 해야 되나? 이 짜파게티를 만들 때 나는 냄새랑 이 비빌 때, 예, 어떤 마음가짐? 예, 어떤, 어, 먹기 전에 그런, 예, <laughs> 먹기 전에, 예, 당기는 식욕, 그런 느낌. 예, 짜파게티를 따라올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열심히 비웠는데 해가 져가지고, 자, 맛있게 가보겠습니다. 연기 모락모락 나고 있습니다. 음, 와, 아, 좋다. 아, 해가, 예, 비쳤다 안 비쳤다 해갖고. 아우, 좋다. 아, 파김치. 예, 두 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두 점이 지금 붙어갖고. 아, 빨리. 자, 작은 거 그냥 먹고. 아, 끝내줍니다.
면이 아주 푹 익어갖고, 이거 아까 물 부어놓고 꽤 한 십 분? 십 분 십오 분 있다가 온 건데, 면이, 면이 푹 익어서, 예, 입에 들어가는 순간 녹아버리고 저한테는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푹 익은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와, 양념도 아주 진하고. 자, 액기스 한 숟갈 털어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예, 간단하지만 아주 맛있게 맛깔나게 잘 먹었습니다. 와, 오늘 주말이고, 예, 또 뭔가 나만 혼자 이렇게, 응? 나 혼자 토요일날 주말인데 나와서 일하는 느낌? 근데 그게, 예, 어떤 아쉽거나 뭐 박탈감을 갖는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어? 나는, 어? 나대로 나의 갈 길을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응? 나는 묵묵히, 어? 오늘도 열심히 일한다. 어? 나름대로 내 스스로에게, 음, 칭찬을 해주면서, 예, 그렇지만 또 절제하면서, 어, 묵묵히 오늘 하루도 달리고 있습니다. 맛있게 먹었고, 예, 하루하루 보내다 보면 지겨울 때도 있고, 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할 때도 있고, 어, 별의별 생각이 들긴 하겠지만, 예, 들기도 하겠지만, 예, 내가 세운 목표가 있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내가 하루하루 어떤 루틴을 짰고, 어? 나만의 원칙이 있고, 내가 어떤 내 마음속에 진짜, 어? 소중하게 간직하고 지켜나가 나가야 할, 어, 그런 것들이나 어떤 작은, 어? 나의, 음? 예, 말씀드렸던 뭐 원칙이나 뭐 이런 것들 꼭 해야. 저도 그렇습니다. 토요일이 주말이, 예, 토요일까지 나는 열심히 한다. 예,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오늘도 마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저께 동네에서 예, 이렇게 포장해서 예, 예, 판매하는 커피, 이렇게 커피숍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판매만 하는 곳인데, 예, 카페라떼랑 뭐 아메리카노랑 뭐 이것저것 샀습니다. 예, 주말이니까 오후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예, 화이팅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